<clears throat> 와이파이가 많이 끊겨가지고 다시 켰다.
너무 끊겨가지고 다시 껐다 켰어요.
아, 아직 안 들어왔어. 다시 좀 이따 볼게.
보여요? <laughs> 머리
괜찮아.
마스크 껴야겠다.
아, 잘생겼어.
그쵸, 너무 끊기죠?
끊겨서 이번에 진짜 마지막으로 다시 켰어요.
어때요 이젠?
괜찮나?
저, 저 우빈인데요?
<laughs>
우림즈예요.
위 머리가 빨개졌네 많이. <laughs> 까꿍.
까꿍.
태영이가 놀러왔어요.
이거 봐요, 러비티 나 눈
방송 껐다 키는데 갑자기 안 좋은 타이밍에 놀라온 <laughs> 태양 씨의 모습.
태영이 어떻게 됐어? 다래끼?
잘할게요. 좀 들어갔어요.
좀 들어갔어?
다래끼 날라 그래가지고 어제 첫 공연 하고 나서 그래서 너무 속상했어요.
난 다래끼 아직 한 번도 안 나봤는데 나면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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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 나랑 오늘 세트네.
어? 뭐야? 그러네요.
팔머가 뭐예요?
팔머?
네.
빨머를 잘못 치신 게 아닐까?
음, maybe.
그런가? 이제 안 끊기나 봐.
음흠.
나이스.
Nice. 다행스.
태영이 개목걸이 좋습니다.
어.
네트워크에 연결돼 있지 않는다고 뜨는데 괜찮은데?
네트워크가 연결되지 않는다던데
근데 방금
괜찮나?
오, 지금 머리 딱 닭뼈슬.
닭벼슬 컷? 아, 갑자기 끊, 끊긴대. 이거 갑자기 네트워크가 뭐...
어...
이거 막 카메라 켜 지금.
내린 이후로 그 다음부터 안 떠요. 어, 나이스.
어?
어떡해.
아니야, 아까 내렸을 때 괜찮았는데.
<laughs> 화면 꺼졌잖아.
<laughs>
<laughs> 화면 꺼졌다 켜졌어 방금. 카메라 켜. 어, 또 꺼졌어, 또 꺼졌어.
어, 다시 된다. 다시 된다. 다시 된다. 아니, 끊, 이번에 내가 나 때문에 그런 것 같아.
배고파요.
진짜요? 어? 잠깐만, 배고파? 이 시간, 이 시간까지 배고플 때까지 뭐 안 먹고 뭐 했어?
아, 배고파요.
태형이 뭐 먹을 거야, 그지?
음, 먹어야 돼.
브이앱 끝나고 진짜 근사한 한 끼를 먹을 것이다. 빨리 러비티가 보는 앞에서 약속해.
선서.
선서.
나 김태형은 오늘 브이앱이 끝나고 우빈이 형이 인정한 근사한 한 끼 식사를 할 것을
나 김태형은 오늘 브이앱이 끝나고 우빈이 형이 인정한 근사한 한 끼 식사를 할 것을
러비티에게 선서합니다.
러비티에게 선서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사일 목요일
<laughs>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사일 목요일
고베에서 선서.
고베에서 선서.
선서.
오케이. 여러분 앞에서 선서했기 때문에 오늘 태형이가 에프엔에스에 올려준다고 하네요.
따.
우빈이 형이 인정한 근사한 한 끼?
형이 인정하기 쉽지 않은 거 알지?
쉽지 않네.
음, 진짜 너는 오늘 진짜 죽었다.
이게 잠 못 자는 거 아니야? 다 못 먹어가지고.
음, 넌 진짜 먹다 지치는 게 뭔지 형이 보여줄게.
음,
태형이 잘 먹어야 돼.
당연하지.
너무 배고파.
지금 근데 막 뭐든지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지. 막 말도 안 되게 막 진짜 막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지.
음, 음,
근데 막상 뭐 들어가면 이제 아, 생각보다 안 들어가는데? 바로 이거 나온다. 그걸 견.
너무 배고파서 안 들어간다고 이제 한다고.
음.
음.
<laughs> 너무 배고파서.
아, 너무 배고파서 지금 위가 쪼그라들었어.
응, 위가 쪼그라들었다고.
많이 안 들어가. 어떡해. 그럼 위를 늘려야지. 어떡해. 안 돼, 안 돼.
이제 안 끊긴다고? 다행이다.
태형이가 내가 봤을 때는 텔레파시였네.
우리의 와이파이네.
음.
그냥 우리의 데이터 그 자체네.
와이테이.
<laughs> 와이테이네.
그쵸. 딱 오자마자 잘 되죠.
테이터.
음.
테이터 테이터.
널 끊겠어. 어, 어, 어 해버렸어 그냥. 붕어빵?
붕어빵 먹고 싶다.
붕어빵? 나, 난 자꾸
음.
약간 내가 지금 뭐, 무슨 말 하고 싶었어.
응.
뭐?
근데 그 말을 하면 상당한 파장을 불러일으킬 것 같아서 말을 못하겠어.
응. 뭐해서?
그럼 하지 마.
음.
원래 그럴 땐 안 하는 거라 그랬어.
음, 붕어빵은
아니야. <laughs> 아니야.
붕어빵은
팥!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맛있지.
팥이지.
역시.
근데 왜 이러, 이렇게 원래 이렇게 큰, 큰 이렇게 호불호가 갈리면은 두 개 섞인 게 나오잖아요.
음. 음.
응.
왜 팥슈 붕어빵은 안 나올걸요?
파, 팥슈 붕어빵.
어.
팥슈 괜찮네.
그쵸.
응.
팥슈 붕어빵 왜 안 나올까?
근데 솔직히 슈크림도 형은 요즘 좀 별론 것 같아.
난 슈크림은 진짜 별로야.
요즘은 솔직히 초코가 짱인 것 같아.
어, 초코 붕어빵?
응.
아니 오늘 우빈이가 나는 난 태어나서 이 쇄골을
어.
쇄골.
만져본 적이 없거든?
아니 세림이 형 쇄골뼈 진짜 자, 진짜 진짜 약간 내 쇄골뼈가 약간 뭐 약간 나뭇가지 정도면 세림이 형 거는 그
나는 쇄골을 왜 이렇게 나는 쇄골
세림이 형 쇄골뼈 살짝 넓적한데?
아니 울퉁불퉁해.
그러니까
아니 근육이 붙어있어 쇄골뼈에.
쇄골뼈 원래 근육 붙어있어.
그, 난 일도 없어.
<laughs> 원래 붙어있긴 할걸?
음, 가슴 근육이 원래 쇄골에 붙어있지 원래.
어, 밑가슴
일도 없어.
어 얇아.
엄청 얇다.
엄청 얇지.
음.
내가 얇은 건가? 아니면 형이 두꺼운 건가? 너는 어떠냐? 넌 쇄골이 어딨냐?
여기 있어.
아 여기 있다.
쇄골이 튼튼할 것 같아.
아, 비슷해. 너는 형이랑 비슷한데 세림이 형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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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딱해 보여.
근데 왜 갑자기 이 얘기가 쇄골로 넘어왔어?
몰라.
아 갑자기 우빈이가 옷 이렇게 팍 해서 갑자기 생각났어.
그래서 우리 그 뭐야 콘서트 얘기했어요?
아직 안 했어.
응.
그거 그거 그 얘기를 하기 전에 계속 끊겨가지고 뭔가
아직 안 했어?
음, 우리 막 이거 시작한 시작하고 계속 끊고 시작하고 끊고 이랬어.
시작하려고 하면 끊고 막. 음.
어땠어요?
재밌었지. <laughs> 재밌었어. 뭐라 해야 되지? 우리 그 저번에 오사카 콘에는 이제 러비티 분들만 있었잖아.
어허.
이번에는 다른 팬분들도 있어서 처음에는 이제 뭔가 그, 그,
그러니까 어리둥절 하시는 분들도 있었어.
음,
그러니까 약간 어? 얘네 누구지? 약간 이러시는 분들도 좀 많았던 것 같고.
음, 그 힘 전달이, 그러니까 우리가 받는 힘의 전달이 많이 안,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거기에 있는 러비티 분들이 진짜 열심히 응원해 주셔가지고 그런 게 별로 안 느껴졌어. 진짜.
하루에 두 번 했는데 안 피곤하냐고요?
피곤해요.
어떻게 안 피곤하겠어요. 저희도 사람인데.
끝나고 힘들어요. 끝나고.
음, 끝나고 힘들어요. 끝나고.
네, 끝나고 딱 진짜 다 끝나면 이제 하, 힘들죠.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 앞에서 쓰다가 이게 딱 오면 살짝 공허한 그런 게 있긴 해.
응.
음.
음.
아 근데 이번에는 이제 그 관객분들이 진짜 많이 계셨거든요.
음.
근데 그 뭐라 그래야 되지? 약간 우리가 두 번 다 약간 오페라홀 약간 이런 데 같은 데서 했잖아요.
어, 그래?
이렇게 위 층고가 되게 이렇게 높게 있고 이렇게 쫙 이렇게 있고 밑에도 이제 팬분들 계시는 약간 내가 느끼기엔 그냥 그랬어요.
아, 어. 음.
그냥 약간 오페라홀 같은 그런 데였는데
음.
그 모든 그 부분이 이제 다 차 있는데 그 뒤, 그러니까 우리가 보는 부분, 우리 기준에서 뒤, 맨 뒤 위까지 그 보이는 그 거리가 진짜 멀어.
음. 음. 음.
응.
아, 맞아, 맞아. 엄청 멀었어.
어, 그지 않아? 그, 그 그게 좀 신기했어.
엄청 멀었어. 그러니까 끝, 끝과 이제 끝과 끝이 엄청 멀었어.
응,
그 그리고 무대 엄청 넓고 높고 그래서 그런지 원래 웬만해서 이게 저희가 돌출 무대를 가면 엄청 여러 개의 소리로 들려서 이게 인이어가 인이어를 안 끼면 엄청 헷갈려요.
응, 응, 맞아. 응,
막 진짜 노래가 막 진짜 여러 개가 들려요.
응,
근데 여기는 돌출 무대가 아닌데도 형 오늘
응.
응.
인이어.
저녁 공연 때 형 그거 곡 제목 말해도 되나?
이 그,
말해도 되지?
우리 곡이요?
어.
우리 곡 제목가 뭐, 뭐 말하지 않을 게 뭐 있어?
setlist에 있으니까
누구세요?
맞춰봐요.
정모.
한 번씩.
정모. 아니다, 정모였으면 지금 이미 막 뭐 했을 것 같아.
응. 저 똑똑똑 정모 왔어요.
<laughs> 아니야, 택배요 이런 거 했을 것 같은데.
원진.
원진이다. 지금 이
원진이야.
아니야, 난 민희 형.
스냅이 원진이야.
난 민희 형.
원진아!
아니 이 참을성 없는 노크 소리만 봐도 딱
민희 형.
원...
봐도 그냥 강민이. 야, 뭐 이렇게 와도
와, 누구야?
어, 민이네?
되는데?
오, 야, 잠만.
너무 자연인인데?
바로 맞춰버렸고.
너무 자연인이야. 어.
어.
<laughs>
어.
얘 저기 형 옷 하나 입고 와.
이러고 하면 되잖아.
아니, 그러, 그러고 해도 돼.
그치. 잠깐 출연할 거면 그렇게 나와도 돼.
그러고 할래?
아, 근데 어차피 곧 갈 거야.
아, 자연인 강민희 씨.
야, 야, <laughs> 그걸 바로 그냥, 그걸 그냥.
어머! 깜빡했어. 아니야, 착한 러비티는 못 봤어.
야, 좋아. 음.
양머리 할 줄 아는 사람 양머리 해주세요.
나. 오케이.
방금 좀 나 같았어.
너무 삼 초 만에 보여줘 버렸네.
형의 아무것도 없는 가슴.
아니, 어쨌든 그거 비비드 하고 있었는데 형 랩 파트에 딱 이게 옷, 옷, 옷 때문인지 이게 가끔 말도 안 되게 옷에
네.
돌아가요.
이렇게 싹 해서 돌아간단 말이야.
어.
네.
진짜 소리가 딱 꺼졌는데 완전 갑자기 막 여러 개 소리가 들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밀렸을 수도 있어.
그래 근데 나는 오늘 중간에 한번 벗, 한쪽 벗고 했는데 음, 되게 괜찮았는데?
음, 괜찮았어? 진짜 나는 딱 이렇게 팍 꺼지니까 갑자기 헷갈리더라고, 이 바깥 소리랑 인이어 소리랑. 그래가지고 최대한 최선을 다했는데 나도 사실 모니터를 못 봐서 모르겠네.
형 무슨 띠야?
나?
응.
말띠.
말띠? 말머리 만들어줄게.
야, 근데 나 배고파.
그치.
먹을 거 없냐?
저, 좀 먹을래?
너무 배고파 나도.
아, 나 아무것도 안 사왔어. 뭐, 뭐요?
저 먹어도 돼.
나 그냥 약간 라면 먹고 싶은데.
그런 건 없어.
좀 이따
이-
나갈 거야?
일단 이게 지금 라이브 중이라 그런 거를
음.
안 나갈 거예요?
우리끼리 <laughs> 그런 거를 우리끼리 공유하기가 굉장히
음.
안 나갈 거예요.
좀 그렇긴 해. 이따가 생각해보자. 아, 이따가 생각이 아니라 어, 그래.
안 나갈 거잖아요.
아, 야, 너 빨리 가라, 야.
내려와. 그거야?
어, 너무 귀여운데?
그건데 아까 민희 해달라고 한 거 있는데 네가 쓰고 있으면 어떡해.
그러니까 미니 미니
좀 그렇다.
<laughs>
그냥 하나 갖고 올까? 수건 하나 더? 어떻게 써?
귀엽다.
그냥 쓰면 되나?
잘 어울린다.
아, 이거 또, 또 가려야 되잖아. 아, 이런.
진짜 자연인이야 지금.
너무 뭐, 너무 바보 같은데?
<laughs> 맞긴 해. 루비 검은 머리로 바꿀 계획이 있니? 전혀 없어요.
야, 너무 크게.
어, 어. 우빈이 요즘 운동 많이 했는데 혹시 복근 있어요? 운동 안 했어요.
운동해? <laughs> 솔직하네.
저는 전 솔직해요.
솔직한데?
저 운동 안 했어요.
야, 전혀 없어요 이랬었어야지.
전혀 복근 전혀 없어요. 아니 운동을 아예 안 하진 않았는데 운동을 했죠.
<laughs>
<laughs> 아, 네. 운동을 요즘 이제 옛날에 하던 것보다 좀 많이 안 하죠.
약간 힙하게 쓰고 있을게.
오, 좋아. 그럴 때 있잖아.
음.
밤새 모니터에 튀긴 침이 마르기도 전에.
그런 그런 거 좋아.
언제 다시 켰어?
그런 거 좋아.
아까 아까 엄청 끊기던데?
세, 우리 세, 세 번째야 지금.
음.
세 번째야?
세 번, 세 번째
음,
근데 내가 딱 오자마자 지금 한 번도 안 끊겼어.
다시 지금 좀 괜찮은 것 같아.
그러니까 우리 데이파이, 아 데이파이? 데이파이?
화이트헤이.
화이트데이?
김태형 흑발이라 흑정. 어, 근데 태형이 이 빨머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맞아요.
음, 이 빨강 머리 태형이한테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근데 지금 색깔 다 빠졌어.
어, 그건 빨간데?
아니, 너무 빨간데?
음, 많이 빨개.
빨갛긴 해. 음.
아니, 뭐 여기에선 좀 빨갛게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세리마트 형아 장미즈 보드 보였어? 보였지? 나 봤어. 나 여러 개 봤어. 저기 위에도 봤고 이 층에도 봤고 여기 아래도 봤고.
아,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Yes, yes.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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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흑발 하라는 그게 왜 이렇게 많죠?
흑발해.
나?
원래 모든 색깔의 그거를 보고 싶어 하시는.
와, 이때 훨씬 빨갰어.
그래?
종착역 원래 근데 그 종착역은 항상 다 흑발이라고 하긴 하던데.
보여줄 수도 없고. 보여줘요 그냥?
그럼 이제 그럼 이제 바로 그냥
엄청 빨갰죠.
음. 근데 지금도 빨간데?
바로 보여줄 순 없고.
언제가?
갈까?
가길 바라는 눈치인데?
태형이 좀 가도 될 것 같아.
우리 다 같이 가자. 빠빠이. <laughs>
뭘 파파이?
<laughs> 아니야, 안 돼.
너 씻었어?
어, 씻었지.
빠른데?
얘 고, 고 갔다 왔잖아.
어딜 갔다?
목욕탕.
다 말하는 거야? 이제 말하기로 한 거야?
아, 왜 갔다 갔다 온 거 뭐 어때?
어, 어제 갔다 올 수 있지, 그치.
사람이 목욕탕을 좀 갈 수도 있지 뭘.
음.
음.
그래서 이제 다래끼가 나면 안 돼가지고 빨리빨리 자야 돼요.
음.
그래서
라면도 먹으면 안 돼. 라면 먹으면 진짜 이게 안 좋아.
그지, 그런 거 먹으면 안 좋지. 밀가루.
그래서 라면을 일단 제외해야 돼. 형이 말한 그 근사한 한 끼에서.
라면 제일.
애초에 포함돼 있지도 않았어.
아, 그래? <laughs>
아.
미니언즈, 미니언즈. 보내가지고.
바나나 바나나.
약간 보인다 이 구멍 사이로.
그건 그렇게 궁금해.
이거 몇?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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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이거 몇 개?
안 보이는 것 같은데?
하나!
하나.
하나구만.
오케이.
안 더워? 나만 더워 지금?
어.
어.
음.
야, 네 몸이 지금 진짜 뜨거워.
<laughs> 뜨, 뜨신 물로 뜨신 물로 했구나.
나, 나 뜨신 물로 씻고 왔어.
그러니까.
나 찬물로 못 씻어요.
<laughs>
아, 너무 망가지는데?
음.
괜찮아.
아니야.
좀 망가질 수 있어서. 나는 망가질 준비가 되어 있는 남자.
<laughs>
아무도 너에게 망가지라고 하진 않았어.
아무도 망가지라 했는데 혼자
아무도 망가지라고
나는 그
망가질 준비.
하진 않았지만,
나는 그 망가짐의 두려움이 없는 사람이야.
예, 귀여워.
그치.
귀여웠어.
난 존중은 해.
어, 어떻게 어떻게 항상 그래.
귀여웠어.
음. 그러긴 해.
그거는
뭐, 뭐, 뭐 어떻게
어.
그거는
항상 그래.
야, 우리가 아이돌이라고 언제까지.
아니야. 그건 아닌데.
그 <laughs> 얘기는 아닌데.
그건 아니긴 해. 음. 그거는 아니긴 한데 나는 너가 망가진다면 기꺼이 망가뜨려 줄 수 있... 아니 이것도 좀 아니고.
<laughs>
어, 나는 민희가 망가지겠다면 기꺼이 존
찬성이야?
기꺼이 존중해.
존중 기꺼이 존중해 나는. 참 어려워 말이.
그럼.
음. 세림 오빠 오늘도 영화 봐요? 세림이 형 자체가 영화인데 뭘.
야, 태영아, 크래비티 잘생긴 순위.
나 어제
아, 지금 내가 주접 주접 하나 하고 있었는데 분위기 끄는 거 진짜.
나
아니
야, 막내
어제
왜 신고해?
순위 구 초만 하잖아.
왜 신고해? 뭐야?
왜, 왜 신고해?
어제 영화 보고 잘라 했는데 영화를 못 봤어요.
음.
어때? 어때 막내야?
응?
순위 한번 정해봐라.
크래비티 외모 일 순위? 아이씨.
음. 형 설마 변했어? 너 갈대 같은 남자야?
원래 일 등이었어 형이?
그치.
진짜로?
아니야, 원래 자기가 일 등이야.
연습생 때 연습생 때 아, 자기 빼고 자기 빼고 자기 빼고.
아직
아, 본인 빼고 본인 빼고.
태형이 당연히 일 등. 태형이 일 등. 그 다음 이렇게.
태형이 당연히.
You already know what it is. It's me, boy. I'm the I'm the best. I'm the best handsome boy.
그래서 진짜 안 고르는 거야?
그래서 그래서 누구니?
이 위.
오케이, 이 위, 이 위가 일 등이지 뭐.
이 위 누구?
이 위. 음.
태형아, 형 손 아프다.
형이 샴푸 좋은 거 쓰네.
태형아, 손 아프다 형.
이 위.
이 중에 없다.
이 위.
근데 난 사실 순위에 연연하지 않아.
음. 네, 형, 나 너무 아파요.
<clears throat>
우린 모두가 일 등이거든.
뭐요?
너 갈대 같은 남자였어?
뭐요? 스크류 펀치예요?
갈대 같은 남자였어? 어?
날 고르 날,
아니, 정의의 철권, 정의의 철권.
이렇게 어?
날 고르지 않으면 정의의 철권이 나간다 이거야 지금.
잘 골라야겠네. 여기 없는 거 아니야?
그런 거 같아 내가 봤을 땐.
여기 없어서 망설이는 거구나 너.
음.
오랜만에 골라서 그렇지?
뭐 설마 구정모야?
음.
구정모라니. 너무 정없다.
설마 정모 친구야?
이 위.
차라리 정모를 고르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세림이 형 이거 한국 갈 때까지 삐져 있을 것 같아. 이게 아니죠. <laughs>
아니야 아니야, 진짜 진짜 난 널 믿어.
이 위. 크래비티.
아, 재미없다 태형아. 형은 이제 바로 골라버려 형 같은 경우는.
음. 자, 민희가 생각하는 크래비티 외모 일 위.
모두가 일 등이죠.
바로 고르긴 했네. <laughs> 바로 고르긴 했네.
재미없다 진짜.
너무 야, 그리고 너무 아련해서 할 말이 없었어.
진짜 진짜 진지하게 가?
응, 한번 진지하게 가봐.
진짜 진지하게, 진짜 진지하게 나까지 포함해요?
아니, 넌 일 등이라 해.
아니도 저 일 등 아닌데요?
영 등인가요?
아니, 영도 아닌데. 저는 진짜 객관적인 사람이에요.
오케이, 그럼 자기 객관화 잘 돼 있는 민희 강쥐의 크래비티 외모 순위는?
요새는 태형이가 약간 물이 올랐어. 태형이 일 등.
음.
이 등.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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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아닙시다.
<laughs> 아, 민희가 민희가 똑똑하다.
야, 이거 이렇게 짜고 치는
아!
이게 이게 인생이지.
우리도 하자, 우리도 빨리. 우빈이 일 등 누구야?
제 일 등은요 바로바로
아, 감사합니다.
아, 지금 여러분 안 보이시겠지만 제 손이 달려 있어가지고.
감사합니다.
누군데? 아, 형 누군데?
나?
형 누군데? 나 되게 괜찮아지지 않았어? 흑발하고?
아, 나 백발 별로 안 좋아했어, 이 형이.
야, 근데 루비는 뭐냐, 계속 민희 아니야?
아니야, 이 형, 이 형 나 그 뭐냐 장발하고 그랬을 때 잘생겼다고 단 한 번도 안 해줬다.
음, 난 나는 난 취향이 확고한 스타일.
어쩜 그렇게 한 번도 안 해줄 수가 있어.
나는 민희 흑발하고 나서 정말 좋아졌어.
그래서 형이 일 위는?
일 위? 그래서 나는 세림이 형.
재미없다. 진짜.
세림이 형의 일 위는요? 여기서 세림이 형의 일 위를 들어야 돼.
세림이 형 일을 들어봐야지.
음, 세림이 형. 아, 세림이 형 일 위래.
세림이 형의 일 위. 아.
나는
음.
과연 짜고 치는 고스톱이 될 것인지, 기가 막힌 식스센스급 반전 드라마가 될 것인지.
음.
이건 진짜로 가야 돼.
러비티지.
자, 오늘 브이앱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laughs> 마스크 잘 쓰고 다녀야지.
맞아, 마스크, 러비티 마스크 잘 써야지.
러비티 마스크 잘 쓰고 다녀야지. <laughs> 다 잘생겼죠.
아래 외모가 뭐가 중요하니?
맞아요.
마음이 중요한 거라고.
아니, 러비티가 있는데 뭐가 중요해. 그쵸?
여기 약간 양머리가 그냥 긴 생머리 마냥.
근데 사실
사실
저도 배고파요.
나도 배고파.
밥을 안 먹었어.
우리가 저녁을 아직 안 먹어서 그래.
밥을 먹어. 밥을 먹어야 돼.
<clears throat>
사람이 밥을 먹고 살아야 돼.
저희가 점심까지 먹었지?
음.
응, 점심까지 먹어서.
오늘 브이앱은 진짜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 아, 정말.
네, 저희는 바로 지금 체크아웃하고 나가야 돼요.
<laughs> 체크아웃 시간 많이 남지 않긴 했어요.
네, 바로 체크아웃하고 나가야 돼가지고.
아, 무슨 소리예요? 무슨 소리예요?
아, 착한 러비티는 그런 거 몰라.
음.
아니, 여기 호텔이 아니잖아요.
어디죠?
맞네.
여기 호텔이 아니에요.
여기 거기 그 집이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여기
저 여기 연습실이에요.
아니 여기 저희 공연팀에서 마련해준
마.
음.
그냥
만들어주신 거야, 그러면?
<laughs>
<laughs>
<laughs> 우리를 위해
우리를 위해서,
네.
와,
만들어주신 거야?
우리를 위해서.
그냥 집 한 채 뚝딱 지어주셨어
아,
네,
너무 영광인데?
그냥.
여기서 자고 그냥 내일이면 바로 철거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컨테이너 박스인가요 혹시?
네네.
괜찮네.
괜찮네.
좋네요.
좋네, 좋네.
음.
영광인데요?
너 근데 너무 뜨거워. 근데 진짜 미안한데.
나 원래 핫한 사람이야.
어, 진짜 얘 나 지금 등에 땀 날 것 같아.
음.
그래?
음.
별로 안 핫한데?
생각보다 안 뜨겁지?
어.
나 안 뜨거워.
이 형 별로 안 핫해.
핫해 핫해.
지금 내 자리를 넘보는 건가, 자네? 여기 아무나 올 수 있는 자리가 아니다 이 말이야.
형은 그냥 쿨 가이로 가.
아, 근데 그렇긴 해. 나 원래 좀 약간 쿨한 성격이야.
그렇네, 쿨 가이네.
어디서 cool guy hot guy 둘 다 먹으려 하고 있어.
그치, 그건 좀 이기적이지. 근데 내가 그, 그 선언을 해도 더쇼에서 자꾸 놀려.
음.
뭐라고?
핫가이 막 왔다고 막 놀려.
아.
진짜 어느 정도인 줄 알아요?
<clears throat>
깜짝 놀라요. 다음에 컴백했을 때 봐. 와.
진짜?
진짜 많이 놀려.
미니 강쥐지.
미니 강지보다 가서 핫가이를 더 많이 들어.
그러면은 핫강지로 바꿔.
아니지, 그냥.
근데 그게 바꿀 수가 있는 게 아니잖아.
그치.
그럼.
그 강 핫가이로 가 그냥. 강 핫강쥐.
강 강 핫강지?
어, 강 핫강쥐로 바꿔. 강 핫강쥐.
핫강지?
음.
아, 자 캡처 타임 합시다 우리.
강핫지. 캡처 타임.
나 캡처 타임 하고 갈래.
오케이.
나 다래끼 났다.
너무 약간
자시. 오케이. 됐어.
하나만 해?
두 개, 두 개, 하트에 하트.
하나 더?
나 나 나 나 못해.
다 하트 얼굴에 넣어. 다 하트 얼굴에 넣어, 얼굴에 넣어, 얼굴에 넣어. 다.
하트 얼굴에 넣으라고요?
음. <laughs> 아니, 얼굴을 하트에 넣어. 맞지?
아, 괜찮 괜찮은데?
얼굴을 하트에 넣어.
좀 괜찮은데?
<laughs>
편견이 없구나 너.
그치.
아니, 말을 정말 곧이곧대로 알아, 알아듣는 스타일.
음, 척하면 척이야.
음.
꽁하면 꽁이고.
다음 호텔은 헬스클럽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거 얘기했어?
그니까요.
없다?
진짜로.
그러면은 그때는 헬스 브이앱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오, 괜찮은데?
나, 나 이제 진짜 가볼게요 여러분.
아니, 운동복만 얼, 엄청 챙겨왔는데 지금 헬스장이 없어.
우리 같이 마무리하자. 우리 다.
뭐야, 가는 거야? 어. 잠깐만.
그래, 우리 몇 시야?
또 뭐 하려고?
우리 이제
뭐 하려고?
아니, 머리 말리려.
아,
어, 어, 어.
이제 근데 할 게 많, 할, 할 게 좀 있어요.
옆에서 머리 말려야지.
저희.
응.
저희 먹어야 돼요.
빠빠이.
아, 그거 말고 우리 뭐 해야 되잖아 지금 열두 시 전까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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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빠빠이.
아.
난, 난
안녕.
오늘 진짜 근데 완전 그냥 혼돈의 카오스.
혼카.
음.
빠빠이 러비티
빠빠이.
바이바이.
안녕.
안녕.
우림즈였지만 어쩌, 어쩌다 보니 그냥 핫가이 핫가이즈.
어, 우림 강깅즈. 어.
야야, 근데 종료 못했어.
정말 못했어.
핫가이즈.
바이.